지난 팔 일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이 서거하면서 전 세계 지도자들과 일반 시민들은 진심 어린 조의를 표하고 있다. 영국의 식민지였던 많은 국가가 공개적으로 여왕을 기리고 있으며 과거 여왕이 자국을 방문했을 적 찍은 사진을 공유하는 곳도 있다. 하지만 모두가 같은 마음인 것은 아니다. 이번 여왕의 서거로 원주민에 대한 잔학행위, 서아프리카 국가에서의 문화재 약탈, 남아프리카와 인도에서의 금과 다이아몬드 약탈, 노예제 및 억압 통치 등 피비린내 나던 식민지 지배 역사에 대한 기억이 다시 떠오르는 이들도 있기 때문이다. 케냐의 경우 천구백육십삼 년 영국으로부터의 독립을 쟁취하기까지 팔 년간 최소 일만여 명이 목숨을 잃었다. 케냐 최대 일간 데일리 네이션은 사설에서 여왕은 케냐인에 대한 잔혹한 탄압과 상호 이익이 되는 관계라는 뒤섞인 유산을 남긴다고 평했다. 나이지리아는 천구백오십팔 년 런던 제헌의회 결정으로 천구백육십 년 독립했다. 이 같은 독립 결정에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역할이 분명히 있었다고 평가한다. 그러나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 이어진 비아프라 내전에서 영국이 군부를 지원한 사실도 똑똑히 기억한다. 남아공의 반응도 다르지 않다. 시릴 라마포사 대통령은 여왕을 비범한 인물이라고 칭송했지만 경제자유전사운동은 우리는 엘리자베스의 죽음을 애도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아프리카 지역 대영 제국 식민지 국가에서는 엘리자베스 이 세가 노예제와 식민주의 등 과거사에 사과하고 배상했어야 했는데 하지 않았다는 것이다.